AI 시대에 도태되는 사람들의 다섯 가지 공통점. 빠르게 변화하는 AI 시대. 누군가는 기회를 잡고 누군가는 뒤처집니다. 당신은 어느 쪽에 서겠습니까? AI 시대에 도태되는 사람들의 다섯 가지 특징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변화를 거부하는 사람. 예전 방식이 최고야. 새로운 건 귀찮아. 변화는 더 나은 내가 되는 통로입니다. 두 번째, 배우기를 멈춘 사람. 이제 배울 거 다 배웠어. 이런 마음이 들 때가 가장 위험합니다. 하루 십 분이라도 괜찮습니다. 배우는 습관은 당신 안에 숨겨진 거대한 가능성을 깨우는 열쇠입니다. 세 번째, 창의력이 멈춘 사람. 새로운 길을 여는 힘은 인간에게만 주어졌습니다. 늘 질문하세요. 다른 방법은 없을까? 내가 만든다면 어떻게 다를까? 생각의 틀을 깨는 순간 세상을 바꾸는 사람이 됩니다. 네 번째, 소통하지 않는 사람. 에이아이는 논리로 대화하지만 우리는 마음과 마음으로 대화하는 존재입니다. 누군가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귀 기울여 보세요. 그 한 번의 경청이 당신을 잊을 수 없는 사람으로 만듭니다. 다섯 번째, 자기만의 강점이 없는 사람. 세상 어디에도 없는 나만의 무기를 찾아야 합니다. 당신만이 가진 강점, 당신만이 들려줄 수 있는 이야기를 찾으세요. 당신이 세상에 선물할 이야기는 누군가에게는 희망이 됩니다. AI 시대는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너는 무엇으로 세상에 기억되고 싶은가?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배움을 멈추지 않고 창의적으로 생각하고 진심으로 소통하고 나만의 무기를 갈고 닦는다면 AI 시대는 위기가 아니라 당신을 더욱 빛나게 만드는 무대가 될 것입니다. 변화를 시작하세요. 오늘 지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